어떤 데인지 모르겠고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네. 뭐야 이게? 아니, 여기가 입구잖아요, 여러분. 여기 입구인데 바로 앞에 거울이 보입니다. 거의 정면에 거울이 있어요. 예, 굉장히 안 좋습니다, 이런지. 집에 성경책이 왜 이렇게 많어? 야, 여기 달력이 있다. 저 달력을 보면 몇 년도부터 방치됐는지 알 수 있겠죠. 밟으면 밑으로 확 꺼질 것 같아요. 못하겠다. 음. 종교적으로 많이 의지한 것 같아요. 종이를 왜 걸어놨지? 이게 빨래가 아니고, 보세요. 이거 종이거든요. 종이를 왜 걸어놨어? 근데 처음에 이거 빨래인 줄 알았어요. 옛날 집에는 방에다가 이렇게 빨래줄 쳐놓고 빨래 걸어놓잖아요. 이 상태로 이렇게 비어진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종이에요. 종이. 수건인 줄 알았거든. 공부했던 데고요. 다 할머니 옷인데 일부러 뜯은 것 같은데요.
거의 그대로 나갔는데 성경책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기독교를 믿으셨던 분 같은데요. 성경책이 이렇게 많을 이유가 있나? 아, 식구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. 열쇠도 들고 갔어. 문 입구에다가 옆에 걸어놓은 거 보니까 중요한 열쇠 같은데요. 천구백팔십, 야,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캠코더가 나왔다고? 백삼십삼만 원. 여러분들 팔십칠 년도에 백삼십삼만 원이면 기업 사원 월급이 얼마인지 아세요? 오십만 원도 안 됐어요. 한 삼, 사십만 원 했을걸? 생각보다 달력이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. 이천일 년도입니다. 생각보다 오래 안 됐다. 지금 조금 전에 팔십칠 년도 신문 보다가 달력이 이천일 년이 나는 왜 이렇게 최근으로 보이지 이게? 잠깐만, 이상하다. 이게 목탁 뚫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? 뭐지 이거? 이천일 년까지니까 어쨌든 이천일 년까지 누군가 살았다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책은 딱 분위기상 거의 팔십 년대 책이잖아. 이렇게 오래된 잡지책도 안 버리고 계속 보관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. 물건들을 전혀 짐을 챙기지 않고 나갔다는 거는 어, 만약에 무슨 사연이 있다면 분명히 좋지 않은 사연일 거예요. 보면 여기도 성경책이 있어요.